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오늘 또 가봐야겠죠. 아, 어제 또 아쉽게 됐습니다. 어제, 아, 참. 어제는 원래 롯데를 가지고 올라왔었는데 이게 막판에 고심하면서 에스케이로 바꾼 것이 좀 페인이었습니다. 아쉬움이 더 큽니다. 아, 오늘 또, 오늘 또 가봐야겠죠. 삼성 대 기아. 삼성의 핵이빨이죠. 수아레즈. 기아가 윤영철. <clears throat> 삼성의 수아레즈 선수가 그래도 아무래도 윤영철보다는 좀 낫거든요. 삼성 승으로 다이렉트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이제 키움 대 두산. <clears throat> 키움의 정찬헌. 두산이 오늘 <clears throat> 이 군에서 이제 올라온 투수거든요. 원래 선발이었던 이제 딜런 선수가 부상으로 이제 나가면서 대체, 대체 선발입니다. 대체 선발. 키움의 정찬헌이 그래도 페이스가 괜찮기 때문에 키움 승으로 다이렉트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두 폴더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죠. 어제의 패배의 아픔을 좀 덜어내기 위해서 오늘 승리를 염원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다이렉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